어, 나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. 그래서 그런 거 못해. 라고 얘기를 한다면 어, 지금 틀에 제대로 갇혀 있는 거야. 내가 만든 나의 틀에 나 이렇게 가둬두고 어디도 갈 수 없도록 만들고 있다는 소리거든? 이 틀을 당장 뒤집어야 돼. 어, 나는 이런 사람이고 싶어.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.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필요한 것들을 담는데 이 틀을 사용을 해야지 나를 가둬두는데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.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무궁무진하고 또 능력이 어마무시해. 그러니까 함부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너의 능력과 가능성을 제한하지 마. 무궁무진해. 좀 믿어, 새끼야.